하지만 로즈가 가진 힘은 나의 것이다.
로즈!
자, 어서 깨어나라. 시간을 조종하는 마녀야.
로즈, 나야! 로즈! 로즈.
그 녀석을 처리해라, 로즈.
사 달러.
심부름을 다녀오는 길이었어.
다녀오는 길이었어.
우와, 호흡이 척척 잘 맞는다.
사 달러.
이라서 그래.
그래서 그래.
<laughs> 진짜 재밌다. 좋아하는 음식이 뭐야?
사 달러.
좋아하는 동물.
사 달러.
좋아.
좋아.
그럼 일요일에 뭐 하고 싶어?
음.
사 달러.
조금 전에 본 거 아무한테도 얘기하면 안 된다. 전부 잊어버려.
그렇게 엄청난 걸 잊어버리라고? 그건 불가능해.
너 진짜!
그거 어떻게 한 건지 가르쳐주라. 나도 할 수 있으려나?
넌 절대로 못해. 쌍둥이인 나도 못하거든. 그건 오직 로즈만 갖고 있는 힘이야.
가르쳐주면 전부 잊어버릴게. 약속해.
어... 약속 꼭 지켜야 된다.
왜? 어떻게 한 건데?
사실은.
사 달러.
뭐?